아, 음, 어? 근데 왜 집이 깨끗해졌어? 깨끗해진 게 아니고 치운 거다, 크롱. 맞아. 고양이는? 와, 고양이 내가 데리고 올게. 어, 우리 아빠! 우리 아빠 내가 데리고 온다, 크롱. 으? 뭐지? 다 가버렸네. 어, 아, 학교 갈 시간이다. 왜? 그아, 빨리 가야 돼. 어, 다들 어디 갔대? 아, 새벽이다. 나 자야지. 어, 우리 아빠, 어? 지금 새벽이다, 크롱. 으아, 어떡해, 새벽이다, 크롱. 지야, 저, 어, 오, 새벽이네. 야우. 우와, 새벽이다. 빨리 자야지. 음, 잘 잤다. 야옹, 야옹, 야옹. 음, 잘 잤다. 잘 잤다, 크롱. 와, 음, 잘 잤다.
우와, 잘 잤다. 그럼 나는 내 집에 갈게. 잘했다.
나도 내 집으로 가게. 어, 이거 우리 집이네. 음, 아빠도 이만 아빠 집으로 갈게. 다 집으로 갔으니 어떡하자, 크롱. 우리 보드게임 좀 할까, 크롱? 보드게임 좀 할까, 크롱? 어, 여기. 그, 어? 알이네? 알 안녕, 크롱? 아니, 네가 알던 알이 아니야. 야! 알 왜 그러냐, 크롱. 난 네가 알던 알이 아니라니까. 죽여볼래? 이야, 주먹 펀치. 야, 이야, 꽃, 또, 팅그당.